안녕하세요. 네, 이번 동영상에서는 그동안 우리가 이제 애니메이션 작업까지 마무리된 이 좀비 캐릭터를 유니티로 이제 export 시키는 방법, 그리고 이제 유니티에서 import해서 어, 애니메이션 클립을 걷기와 그 다음에 idle 동작 이 두 개로 나누고 어, 이제 우리 작업 화면으로 이제 불러오는 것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현재 이렇게 애니메이션 작업이 되어 있는데, 아, 미리 말씀드릴 게 하나 있는데, 제가 지난 시간에 애니메이션 작업했던 거가 저장이 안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예, 다시 또 애니메이션 작업을 하려고 하니까 또 막막하고, 그래서 어, 현재 이 애니메이션 되어 있는 건 어, 제가 예전에 예, 제가 한번 이제 이 테스트로 이 알피지 게임을 만들면서 미리 만들어 놨던 겁니다. 그래서 똑같아요. 예, 영 프레임부터 삼십이 프레임까지 걷기 애니메이션이 있고, 그 다음에 아마 제가 영상에서는 뭐 오십 프레임부터 팔십 프레임까지 만들었을 텐데, 어, 저는 그냥 사십 프레임부터 해서 예, 칠십 프레임까지 이렇게 idle 동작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랑 만들었던 건 프레임 차이만 있고 움직임의 동작은 두 개 동일합니다. 어, 자, 일단 이거를, 음, 아, 그리고 현재 요 놈의 크기가, 어, 아마 여러분들도 다 크기가 조금씩 제각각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예, 사이즈가 한 삼 점 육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어, 유니티로 import해서 예, 사이즈를 한 이분의 일 크기로 좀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들도 이제 여러분 만든 거를 import 시킨 다음에 예, 어, 실제적인 크기를 대략, 어, 뭐 사람 정도의 크기, 예, 그 정도로 아마 대충 스케일 조정을 좀 하셔야 될 거예요. 자, 그것도 나중에, 어, 유니티에서 import 한 다음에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import, export 시키기 위해서는 전체 drag and drag 해서, 어, 뼈나 그 다음에 여기 요 피부나 모조리 다 선택합니다. 다 선택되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여기, 어, Scene Explorer 선택하고 한번 보시면, 네, 이게 화면이 다 안 보이네요. 예, 그래서 보시면 biped 공공일부터 해가지고 주름이 아마 다 선택되는 거를 네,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요 좀비, 요 놈은 그거거든요. 이 피부. 그래서 다시 drag and draw, 어, 드래그해서 전부, 어, biped와 그 다음에 우리 모델링 데이터를 전부 다 선택한 다음에 파일, export, export selected.
자, 이렇게 하고 음, export 여러분들 어, 뭐 아무데나 저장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러분들 그 유니티 프로젝트 있죠? 좀비 프로젝트, 거기에 asset 폴더 안에 넣으셔도 됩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바로 한번 넣어 볼게요. 좀비랜드 브이 공일 여기에 asset 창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우리 좀비로 해야 되겠죠? 좀비. 그리고 어, 포맷은 에프비엑스 포맷으로 저장하시면 됩니다. Save. 자, 그러면 이제 export 옵션 창이 나오는데요. 아, 그 전에 보통 우리 뭐 데이터 export 할 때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무조건 OK 해서 넘겼는데 이번엔 조금 다릅니다. 일단은 여기 애니메이션 부분 클릭하고 애니메이션 이 부분이 혹시 안, uncheck 되어 있으면 꼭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bake animation 부분을 클릭한 다음에 bake animation start frame은 우리 영 프레임이죠. 그리고 어 뭐 걷기 동작, 그 다음에 idle 동작까지 모두 다 합친 최종 맨 마지막 keyframe 끝부분의 keyframe이 칠십 프레임이에요. 여러분들 같은 경우 혹시 팔십 프레임으로 되어 있으면 영 프레임부터 팔십, 저는 이제 영 프레임부터 칠십 프레임이니까 칠십 프레임으로 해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resampling, resample all 이것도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embedded media 이 부분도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하고 OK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뭐 요런 창이 뜨는데요. 그냥 OK 하시면 됩니다. 자, 다 됐습니다. 이게 이제 export 끝난 거예요. 자, 이제 유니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유니티 창으로 가서 자, 들어보니까 여기 바로 들어왔죠? 좀비 공일. 만약에 여러분들 다른 데다 저장하셨으면 그냥 이렇게 drag and drop해서 여기에 프로젝트 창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보시면 biped 공공일, 이게 이제 biped고요. 뼈, 좀비 요거 이제 모델링 데이터겠죠. 그 다음에 material 이런 거 있는데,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포토샵에서 제작한 어, painting한 이 피부 매핑 질감 텍스처도 같이 불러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도 drag and drop해서 여기다가 던져 놓겠습니다. 자, 그래 들어왔죠. 일단은 음, 뭐 어, 들어왔으니까 여기에다가 아마 우리 애니메이션 데이터를 지금 보면은 애니메이션 데이터가 하나밖에 없을 거예요. 잠깐만요. 보시면 take 공공일이라고 여기 보면 이 안에 우리가 만들어 놓은 이제 걷기와 그 다음 idle 동작 두 가지가 있는데 그런 구분 없이 그냥 하나로만 들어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자, 다시 요 부분 좀비 캐릭터 요거 요걸 선택하고 어, rig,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 material이 있는데 애니메이션 부분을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 아래로 좀 내려가면 현재 take 공공일로 되어 있죠. 자, 여기에 보시면 플레이 버튼 보시면 누르시면 예, 걷다가 좀 있다가 다시 idle 동작이 다 나옵니다. 그래서 제대로 애니메이션 데이터도 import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럼 이제 이거를 걷기와 idle 동작 두 가지로 분리를 시켜야 됩니다. 자, 일단은 여기에서 어, take 공공일에서 여기 플러스 버튼을 한번 클릭합니다. 그러면 take 공공일, take 공공일 어, 슬래시 그 가로 안에 다시 일이 추가가 되죠. 첫 번째 take 요거, 요거는 우리 걷기 동작으로 일단 만들어 놓읍시다. 영 프레임부터 우리 삼십이 프레임이죠. 삼십이. 자, 그렇게 해놓고 플레이 버튼 눌러보시면 계속 걷는 게 반복될 겁니다. 자, 음, 다시 멈춤 버튼 누르고 loop time 체크합니다. 그러면 계속 반복되는 애니메이션이 플레이 될 거예요. 이렇게 클릭해주고 현재 요놈의 이름은 walk, walk로 만들어줍니다. 됐죠? 그러면 기존에 있던 take 공공일 요거는 어, 자동적으로 idle 동작으로 만들면 되겠죠. 자, 요거는 start frame이 사십 프레임부터 칠십 프레임. 플레이 버튼 눌러보시면 예, 건들건들거리면서 예, 가만히 서 있는 어, 기본 동작이 되어 있죠. 자, 다시 멈춤 버튼 클릭하고 loop time 클릭하고 그래서 됐습니다. 이제 이름만 바꾸면 돼요. 요거를 아, 아이디엘이 이렇게 해서 idle 동작. Idle 동작은 사십 프레임부터 칠십 프레임, walk는 영 프레임부터 삼십이 프레임. 자, 그렇게 해서 두 가지로 어, 이제 동작을 만들어 놨습니다. 다시 한번 어, 확인해 볼게요. Idle 동작, 예, 맞죠? 다시 walk 동작, 예, 걷기 동작만 나옵니다. 이제 됐고, 이 아래로 쭉 내려가서 apply 버튼을 누르면 이제 take 공공일이 walk와 idle 두 가지로 클립이 나눠지게 됩니다. 자, 보시면 idle과 walk 두 가지로 나눠지죠. 네. 요거 클릭해 보면 여기서 이렇게 동작을 다시 한번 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굳이 어, 쓰리디 맥스에서 이렇게 나누지 않아도 어, 이 유니티로 와서 애니메이션을 이렇게 클립으로 나눠서 어, 나중에 이제 적절한 타이밍 때 각각의 동작을 구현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혹시나 나중에 이런 캐릭터 애니메이션을 음, 다양한 동작을 미리 어, 타임라인에 여러 타임라인에다가 여러 개 걷기, 뛰기, 공격하기, 뭐 죽, 어, 사망하는 동작, 뭐 다양한 동작들을 쭉 나열해서 애니메이션을 다 어, 키로 잡아놓고 그거를 이제 import해서 이 유니티에서 다 하나하나씩 클립으로 따로따로 이제 분리시킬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뭐 살짝 보면은 여기에 애니메, 여기 이제 캐릭터에 그 질감이 들어오긴 했지만 약간 뿌옇거든요. 얘가 제대로 들어온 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에 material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일단 material 만들고, 네, 여기 있군요. 이름은 좀비 underbar 엠티엘 이렇게 만들고요. 자, 좀비 material 만들고 albedo에다가 좀비 칼라 이렇게 던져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shader는 기본 shader가 standard인데 이것보다는 Unlit 텍스처로 선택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선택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좀비 캐릭터를 여기다가 던져 넣어야 되겠죠. 우리 작업장에다가. 자, 던져 놨습니다. 자, 던져 놓으니까, 아이고, 저 공중에 떠 있군요. 그렇죠? 음, 자, 이 좀비 캐릭터를 클릭해 보면 biped 공공이일 그대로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좀비 캐릭터 그대로 있습니다. Biped 공공이일 보니까 Y축에 지금 어, 숫자가 들어있네요. 이걸 영으로 한번 만들어 봅니다. 아, 그런데 그러니까 완전히 영으로 잠기죠. 자, 요거를 조금만 더 올려 놓겠습니다. 네, 이렇게. 네, 대략 한 일 정도 넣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렇게 일 값을 넣어 놓고, 자, 그 다음에 현재 요놈의 캐릭터가 어느 정도 사이즈인지 우리가 알기 힘들잖아요. 자, 그럴 때는 이 에프피에스 컨트롤러, 요게 이제 우리 플레이어죠. 요 플레이어 이름을 바로 플레이어로 바꾸겠습니다.
플레이어 이렇게 바꾸고, 자, 요놈이 플레이어인데 플레이어 잠깐 옆으로 빼보겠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이 좀비 캐릭터에 비해서 딱 두 배 정도 꽤 크죠? 자, 그래서 이 좀비 원래 이 좀비 프로젝트 창에 있는 요 좀비를 선택하고 모델로 가서 scale factor를 너무 크니까 영 점 오 딱 반 정도 크기로 줄이겠습니다. 자, 그래서 apply. 자, 그러면 줄어졌죠? 아, 그래도 좀 여기가 예, 떠 있네요. 음, 그러면 요거를 영으로 한번 잡아, 아, 그래도 올라가네. 한 영 점 오 정도? 점 오 정도 되면 딱 정도 적당하게 올라갔습니다. 자, 요 크기와 그 다음에 우리 플레이어 크기 비교해 보면 얼추 비슷해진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게 이제 우리가 처음에 상정해 놨던 이 플레이어 크기가 아마 대략 이 미터, 백팔십에서 한 이 미터 정도 될 거예요. 보통 사람의 크기니까. 근데 좀비도 보시면 딱 그 정도, 한 백팔십 정도 사이즈가 아마 맞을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각자 만든 크기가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요 좀비 여기로 들어가서 모델 들어가서 이 scale factor를 여러분 이 씬에 맞게 크기를 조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만들어놨던 요 좀비 material을 다시 넣어줘야 되겠죠. 좀비 biped 공공일 말고 이 좀비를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요 아래로 내려가서 보시면 어, 예, skin mesh renderer의 material 부분에 요게 있죠. 요거를 요걸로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선명한 material이 들어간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네. 자, 됐습니다. 한번 플레이 버튼 눌러볼까요? 플레이 버튼. 네. 어, 뒤로 돌아보시면 네, 여기에 좀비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아, 약간 작은 듯한 느낌도 들고 네, 조금 작은 듯한 느낌이 드네요. 그래서 scale factor 좀비 선택하고 scale factor를 음, 대략 플레이어가 요만큼이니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작은 것 같기도 하고, 예. 음, 조금만 더 키울게. 한 비슷한 크기로 맞추겠습니다. 그래서 어, scale factor 영 점 육 정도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biped 공공일 요거 영 점 육 정도 올리겠습니다. 영 점 칠 정도 올릴까요? 네, 요 정도 올리면 딱 적당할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플레이 버튼. 네, 돌려서 어, 예, 이제 얼추 눈높이가 이제 맞죠? 네, 네, 됐습니다. 이 정도면 적당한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이 씬에 맞는 음, 좀비 캐릭터 스케일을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